엄마 배고파. 조금만 참아, 혜린아. 오늘 저녁은 꼭 챙겨줄게. 하지만 어머니는 이미 사흘째 아무것도 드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남은 쌀도 바닥을 보인 지 오래되었습니다. 막내 동생 혜린이는 배를 움켜쥐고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입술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물 한 병과 반찬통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 식탁 위에는 밀린 공과금 고지서, 월세 독촉장, 그리고 병원비 청구서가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고지서를 정리하는 척했지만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배고파. 혜린이가 조심스럽게 말하자 어머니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조금만 참아, 오늘 저녁엔 꼭 따뜻한 밥 먹자. 그러나 어머니는 이미 사흘째 아무것도 드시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아이들에게 밥 한 끼라도 더 먹이기 위해 어머니는 계속해서 자신의 식사를 거르고 계셨습니다. 그때 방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저는 조용히 방에서 나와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책상 위에는 성적표가 놓여 있었습니다. 전교 1등. 하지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우리 가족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적이 아니라 당장 내일 먹을 끼니였습니다. 엄마, 저 공장에서 일할까 해요. 어머니의 손이 순간 멈췄습니다. 혜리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빠, 공장 가면 안 돼. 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윤아, 너 그게 무슨 말이니? 엄마, 우리 현실이 어떤지 아시잖아요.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요. 생활비도 없고 병원비도 감당 못하고 있잖아요. 공부는 나중에도 할 수 있지만 지금 당장 돈을 벌어야 해요. 어머니는 눈을 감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라는 걸 어머니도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런데 혜린이가 갑자기 단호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오빠, 나만 믿어. 순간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12살짜리 아이가 무슨 수로 우리 가족을 살린다는 걸까요? 그러나 그 한마디가 우리 가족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꿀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잠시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좀 더 재미있는 사연을 들려드리도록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강도윤입니다. 지금은 변호사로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지만 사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삶의 무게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한때 저는 전교 1등을 하던 학생이었고 좋은 대학을 목표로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 우리 가족의 삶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머니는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며 힘겹게 가정을 지키셨지만 악의적인 소문과 재산을 노리는 친척들로 인해 결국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12살짜리 막내 혜린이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오빠, 우리 아빠 우리 버린 거 아니야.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결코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겪어야 했던 배신과 절망, 그리고 반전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아버지가 출근하던 마지막 날, 집은 평소와 다름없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커피를 내리시던 아버지, 잠이 덜 깬 채로 식탁에 앉아 하품을 하던 혜린, 그리고 어머니가 정성껏 차려주신 된장찌개를 먹으며 신문을 넘기시던 모습. 오늘 회의가 있어서 좀 일찍 나가야겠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일찍 오실 거예요? 그 말을 들은 혜린이는 두 손을 꼭 모으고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빠, 오늘은 꼭 같이 저녁 먹자. 약속. 아버지는 피곤한 얼굴이었지만 혜린의 작은 손가락을 보며 피식 웃으며 새끼손가락을 걸었습니다. 그래, 오늘은 꼭 일찍 퇴근할게. 우리 막내랑 약속했으니까. 그게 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약속이었습니다. 그날 오전 10시. 어머니가 운영하는 학원에서 저는 방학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학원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어머니는 수업 중이라 전화를 받지 않으려다가 발신 번호를 확인한 후 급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어디라고요? 어머니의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도윤아, 지금 당장 나가야 해. 어머니는 지체할 새도 없이 외투를 챙겨들고 저를 데리고 학원을 뛰쳐나갔습니다. 택시는 병원을 향해 달렸고 어머니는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손끝을 떨며 입술을 깨물고 계셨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은 이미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머니는 간호사를 붙잡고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남편 강진수 씨가 어디 계세요? 간호사는 바쁘게 움직이며 말했습니다. 응급처치 중입니다. 보호자분은 잠시만. 그 순간 안에서 다급한 의료진들의 외침이 들려왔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세동기 준비하세요. 어머니는 그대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를 붙잡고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의사 선생님이 나와서 굳은 얼굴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리듯 바닥에 주저앉으셨습니다. 입을 벌렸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있던 제 손에도 힘이 빠졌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럽게 너무나도 허망하게 아버지는 떠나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혜린이는 끝까지 아버지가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영정 사진을 꼭 쥐고 어머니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언제 깨어나? 어머니는 울면서도 혜린을 꼭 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첫째 동생인 서윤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떠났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삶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버지를 보내드린 후 우리 가족은 눈물로 가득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슬퍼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병원비와 생활비를 감당하는 것조차 버거웠기 때문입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지 이틀째 되던 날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 앞에는 낯선 사람들이 서 있었습니다. 작은아버지와 고모 그리고 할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장례가 끝나자마자 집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형수, 우리도 형님 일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파서 왔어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그들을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과일 바구니를 식탁 위에 내려놓으며 고모가 말했습니다. 그런데 형님이 남긴 재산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머니는 순간 굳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작은아버지가 쯧쯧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형님이 그렇게 오래 일했는데 통장에 돈이 없을 리 없잖아요. 우리도 가족인데 우리 몫을 챙겨야지. 그제야 저는 이 사람들이 왜 찾아온 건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애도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돈을 챙기러 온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힘겹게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거라곤 대출 낀 집 한 채뿐입니다. 생활비도 빠듯한 상황이에요. 고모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형수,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어요? 형님이 우리 집 살릴 때 얼마나 고생했는데. 작은아버지는 대놓고 요구했습니다. 형님이 평생 일해서 모아둔 돈이 있을 거야. 그거 나누자고. 그 순간 어머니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남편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가족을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지 아세요? 남편은 당신들한테 버려진 채 혼자서 우리 가족을 지켜왔어요. 작은아버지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 몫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순간 제 속에서 뭔가 뜨겁게 끓어올랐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만하세요. 제가 소리치자 작은아버지와 고모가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뭐야, 애가 왜 끼어들어? 우리 아버지가 힘들 때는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으면서 이제 와서 돈이 필요하다고요? 고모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우린 그때 어려운 사정이 있었어. 작은아버지는 아예 노골적으로 협박했습니다. 좋아. 그렇게 나온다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법적으로라도 방법을 찾아야겠네. 그 말을 남기고 그들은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 집 남편 죽고 보험금 엄청 탔다더라. 피아노 학원 한다더니 어디서 그런 돈이 난 거야? 소문은 점점 더 심해졌고 결국 피아노 학원에도 영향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이를 악물고 버티셨지만 결국 학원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가족의 생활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학원을 접고 난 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작은 방 안에 혼자 계셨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흐느낌이 밤새 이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는 매일 새벽같이 집을 나가셨습니다. 식당 설거지, 청소, 건물 관리 일까지 가리지 않고 일하셨습니다. 손에는 늘 물집이 잡혀 있었고 얼굴은 점점 야위어 가셨습니다. 엄마, 저도 도울게요. 제가 말하자 어머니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도윤아, 너는 공부해야 해. 하지만 현실은 공부가 아니라 생존이었습니다. 밀린 월세를 갚지 못해 결국 반지하로 이사를 해야 했습니다. 창문 하나 없는 습한 방에서 곰팡이 냄새가 났습니다. 혜린이는 이사한 첫날 벽에 붙어있는 벌레를 보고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오빠 무서워. 서윤이는 아무 말 없이 혜린을 꼭 안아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작은 등을 쓰다듬으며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조금만 버티면 다시 좋은 곳으로 이사갈 수 있어. 그러나 어머니의 몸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시던 길이었습니다. 저는 학원에서 돌아오던 중이었고 골목길에서 어머니를 마주쳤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걸음이 휘청거렸습니다. 엄마! 저는 달려가 어머니를 붙잡았습니다. 어머니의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하지만 어머니는 끝까지 참으시려 했습니다. 결국 다음날 아침 어머니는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병원으로 실려간 어머니는 탈진과 영양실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피곤을 풀고 영양을 보충하면 나아질 거라고 했지만 어머니가 깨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이 병원비는 어떻게 하지? 저는 눈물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엄마, 그런 걱정 말고 건강부터 챙기세요. 그러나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이제 더는 버틸 수가 없어. 어떡하니, 도윤아. 그제야 저는 결심했습니다. 엄마, 이제 제가 돈 벌게요. 학교는 그만두고 공장에 들어갈게요. 그러자 혜린이가 갑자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오빠, 그러면 안 돼. 혜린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나만 믿어. 오빠는 공부해야 해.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12살짜리 혜린이가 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그러나 그 순간부터 우리 가족의 운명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공장에 들어가기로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병원에 계셨고 집에는 쌀 한 톨 없었습니다. 월세를 내지 못하면 그마저도 잃을 상황이었습니다. 오빠, 제발 그러지 마. 혜린이가 제 옷자락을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서윤이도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도윤아, 공장 가면 너 꿈은 어떻게 돼? 꿈 같은 게 지금 중요한가? 우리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저는 짜증이 났습니다. 동생들은 현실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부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배고픔 앞에서 미래를 꿈꾸는 건 사치였습니다. 그럼 나라도 돈 벌게. 내가 알바 더 하면 되잖아. 서윤이가 말했지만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 건강이 먼저야. 그 순간 혜린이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오빠, 우리 아빠 우리 버린 거 아니야. 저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혜린은 망설이는 듯 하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그랬어. 우리 힘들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꼭 버텨야 한다고. 그리고 뒤뜰에 가보라고 했어. 뒤뜰? 혜린이는 제 손을 이끌고 집 뒤뜰로 갔습니다. 낡은 담장 근처에 가더니 작은 손으로 땅을 팠습니다. 여기야. 아빠가 여길 파보라고 했어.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혜린이의 표정은 너무나도 진지했습니다. 저는 망설이다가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땅 속에서 묵직한 항아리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 안에는 봉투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숨이 멎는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어보니 안에는 돈이 있었습니다. 적지 않은 액수였습니다. 혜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빠가 우리 위해서 남겨둔 거래. 저는 손에 든 돈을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떠나셨지만 마지막까지 우리를 위해 무언가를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학교를 계속 다닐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걸로 생활비를 충당해야 할까요? 하지만 하나는 확실했습니다. 이 돈이 우리 가족을 살릴 마지막 희망이라는 것. 그리고 이 희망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우리 가족의 미래가 달라질 것이라는 것. 아버지가 남긴 돈을 손에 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 당장 병원비와 밀린 월세를 갚으면 한숨은 돌릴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하면 다시 생활고에 시달리게 될 게 뻔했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계속 학교를 다니면서 손을 놓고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엄마 치료 먼저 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면서 나는 학교를 계속 다닐게요. 서윤과 혜린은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도 눈물을 머금은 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도윤아, 정말 고마워하지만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니? 아니에요, 엄마. 아버지가 이 돈을 남긴 이유는 우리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잖아요. 이제부터 정말 버텨볼 거예요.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어머니는 치료를 받으시며 서서히 회복되셨고 서윤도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다시 수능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공부할 시간이 부족했고 체력은 바닥을 치기 일쑤였습니다. 결국 첫 번째 수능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형, 괜찮아? 혜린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쓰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 다시 하면 되니까. 재수를 결정한 순간 저는 더 독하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새벽까지 독서실에서 공부했고 낮에는 아르바이트를 뛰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나고 두 번째 수능에서 저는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습니다. 합격자 발표를 본 날 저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 저 해냈어요. 이제 꿈을 향해 나아갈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저는 더 많은 싸움을 해야 했습니다. 대학에 합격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등록금을 마련해야 했고 생활비도 여전히 빠듯했습니다. 정부 지원금과 장학금을 받았지만 그걸로는 부족했습니다. 오빠, 내가 아르바이트 더 할게. 서윤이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내 공부가 먼저야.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어. 그렇게 저는 낮에는 강의실을 돌고 밤에는 편의점과 학원 보조 강사 일을 병행했습니다. 새벽까지 책을 붙들고 버티는 날이 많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돈은 우리 가족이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었지만 그 기회를 어떻게 살리는지는 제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법을 공부하면서 결심했습니다. 이 사회에서 약한 사람들을 돕는 변호사가 되고 싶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저는 더욱 독하게 공부했습니다. 잠을 줄이고 밥을 굶어가면서도 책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쉽지 않았습니다. 졸업 후 사법시험을 준비하며 현실적인 벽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합격률은 낮았고 공부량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경제적인 압박도 심해졌습니다. 형, 괜찮아? 혜린이가 어느 날 제 옆에 와서 앉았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웃었습니다. 괜찮아, 혜린아. 이제 거의 다 왔어. 그렇게 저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며 시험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 합격자 명단에서 제 이름을 찾았을 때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저 해냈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그리고 약자들을 위해 저는 이제 변호사가 되어야 했습니다. 사법시험에 합격한 후 저는 대형 로펌에 취직했습니다. 가족을 책임지려면 안정적인 수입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첫 월급을 받은 날 저는 어머니 손에 봉투를 쥐어드렸습니다. 엄마, 이제 고생 끝났어요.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봉투를 쥔 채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도윤이가 여기까지 왔구나. 혜린과 서윤도 기뻐했지만 저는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로펌에서 맡는 사건 대부분이 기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은 약자들을 돕는 것이었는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형, 요즘 표정이 별로야. 어느 날 혜린이가 말했습니다. 응, 그냥 고민이 좀 있어서. 그날 밤 저는 오래도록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습니다. 엄마, 저 로펌 그만두려고요. 어머니는 놀란 얼굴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왜 그러니? 거기서 자리도 잡고 잘하고 있다면서. 처음 변호사가 되려 했던 이유를 잊어버린 것 같아요. 저는 약한 사람들을 돕고 싶었어요. 그런데 지금 하는 일은. 어머니는 한동안 저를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래, 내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 엄마는 내 선택을 믿어. 그렇게 저는 사표를 내고 작은 변호사 사무실을 차렸습니다. 이름도 없는 작은 사무실이었지만 저는 그곳에서 진짜 제가 해야 할 일을 시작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 법을 몰라 피해를 보는 사람들, 저는 그들을 돕기 위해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냈습니다. 어느 날 사무실에 혜린이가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작은 액자가 들려 있었습니다. 오빠, 이거 여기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액자 안에는 아버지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언제나처럼 따뜻한 미소를 짓고 계셨습니다. 저는 액자를 책상 위에 올려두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어야겠죠. 그렇게 저는 새로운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어머니가 그러셨던 것처럼 저도 이제 누군가를 위해 버티고 지켜야 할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가족이 겪어야 했던 기나긴 고난과 그 속에서 서로를 지키며 버텨낸 오늘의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가족이 아닐까요? 힘들 때 기대고 함께 버틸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사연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담 사연의 BJ 꽃담이었습니다. 다음 편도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